한나가 있어서 다 정리가 됐네. 자, 침대 부시려고 지금 각 보고 있고. 아니 뭐야 이거 발칸. 발칸 상대방 못 나오게 여기 바깥에다가 이거 설치하는 거 이거, 에이, 이거 맞아요. 근데 이거 fireball로 부서집니다 참고로. 음, 발칸 얼굴 가리기. 안녕? <laughs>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아, 발칸 얼굴 가리기. <laughs> 어, 좋습니다. 자, 아니 지금 파랑팀 공격 엄청 당하는데, 어, 침대 위험해요. 침대 위험해요. 침대 까나요? 침대 보이는데요. 어, 파란팀 침대 보이는데요. 아, 한 번 캤어요. 안 캤나? 한 번 캔 거 같죠? 자, 지금 파란팀 침대 한 번 공격당했습니다. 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어, 지금 파란팀 침대인데 까인 거 같죠? 자, 지금 위험 dangerous. 자, 지금 한 번 더 까지면 이제 끝납니다. 근데 십일 분까지 버텨야 되거든요. 지금 아직까지 시간이 한 삼 분이라는 시간이 더 있기 때문에. 야, 근데 지금 이대로 계속 뚫어도 되겠는데요? 지금 해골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파란 팀이 못해요. 침대 또 보여요. 지금 침대 그대로 보여요. 지금 여기 보이시면은 지금 침대가 보입니다. 이거 쏙 들어가서 캐버리면 답이 없거든요. 침대, 침대 안 막아요, 블루팀 지금. 어, 블루팀 침대를 막을 생각이 없었어요. 자, 주황팀에서 계속 해골, 해골을 엄청 소환하고 있거든요. 야, 잭도 있어. 야, 잭 오래간만에 본다. 자, 침대 캐로 들어갔지만 막힌, 막힌 느낌이고요. 자, 계속 공, 공격을 열심히 하고 있긴 한데, 좋아요, 좋아요. 열심히. 와, obsidian으로 막아주고 있는 그런 느낌. 자, 여기 위에도, 자, 주황팀 다시 또 러쉬 와야 되는데 안 오다가 또 뻗팅기다가 또 이러다가 좋은 기회를 넘, 어, 놓칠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다 같이 공격해줘야지 침대 부시러 고수들이 들어가거든. 어, 어, 예티 있었어. 예티가 있었어. 예티 침대 부시러 들어가지만, 아, 혼자서는 좀 역, 역부족인가? 부시나요? 아, 실패. 어, 예티가 있었습니다. 예티가. 자, 좋습니다. 고고고고. 중참 늦게 오신 분들은 에메랄드 못 받는 게 당연한 거예요. 음. 나 왜 이렇게 시비 걸어? 나도 때린다. 시비 걸면 나도 때린다. 왜 나한테 왜 걸어? 야, 나한테 시비 걸지 마, 이놈들아. 시비 걸지 마세요. 야, 너네가 아무리 때려도 난 안 죽으니까. 시비 걸지 마, 이 현나놈아. <laughs> 이 현나야! 누가 나 괴롭히래? 너 혼날래? 나한테 어그로 끌리면 침대 까일 텐데 괜찮겠어? 어, 침대 부시러 들어가요 또? 자, 침대 한번 깠기 때문에 한 대만 더 때리면, 한, 한 번만 더 까지면 끝나거든요? 꼬꼬당 뭐야 이거?
자, 지금 좋습니다. 이제 침대를 공습을 하러 온 것 같은데, 어, 또 들어와요. 또 들어와요. 부셔지나요? 부셔지나요? 아, 협나가 있었습니다. 협나가. 어, 아슬아슬띠. 야, 나한테 신경 쓰다가 너네 침대 까인다니까? 아싸, 그럼 나 여기 있을게. 나 때리러 와봐. 나 때려봐. 어, 나 공격해. 침대 부서지도록. 자, 주황팀 빨리 침대 부시세요. 얘네들 나 공격한다. 얘네 나 공격한다. 빨리 침대 부셔라. 얘네 나 때린다. 빨리 침대 부셔라. 아니, 아데툰데가 지금 본인 얼음 먹으려고 나 때리네. 아데툰데는 공격 금지. 아데툰데는 <laughs> 공격 금지. 아데툰데 나, 나를, 나한테서 얼음 받으려고. 응, 안 맞아줄 거야. 아데툰데 안 맞아줄 거야. 좋습니다. <laughs> 너한테 안 맞아줄 겁니다. 자, 지금 어 그래도 주황색 지금 공격이 주춤하거든요. 아, 끝났네요. 이제 파란 팀도 공격 가능. 자, 파란 팀도 나가서 공격이 가능합니다. 시간이 끝났어요. 자, 파란 팀도 나가서 공격 가능. 자, 이제 서로 이제 침대 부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서로 공격이 가능하다 보니까 바깥에서 이제 다, 달라질 거거든요. 자, 이제 파란 팀도 바깥으로 나갈 수 있게 됐어요. 근데 이거 잭오이 이거 트롤 아님? 어. 자, 나가고요. 침대 수비하는 사람이 적어져가지고 침대가 뚫릴 수도 있는 거라서 조심해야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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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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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지만 잡혔어요. 어, 우선은 들어갔지만. 자, 잡혔고. 자, 파란 팀 중앙 나왔죠? <clears throat> 자, 파란 팀에도 중앙이 나왔어요. 자, 노래를 좀 틀어놓을게요. 자, 나나나, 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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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금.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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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금 주세요. 부금 어딨지? 음, 이건가? 이건가? 이거다. 열기. 부금 주세요. 자, 양쪽 팀에서 지금 엄청난 공격 중. <clears throat> 아, 침대를 뚫러 갔지만 아쉽게 실패. 자, 이십 분이면 침대가 부서지도록 설정을 해놓을 겁니다. 오, 오.
어? 침대 부시러 한 명 몰래 은근슬쩍 들어가지만 뒤에서 공격당하는데, 아, 아쉽게. 자, 침대를 부시려고 많은 사람들이 몰래몰래 들어가고 있긴 하거든요. 어? 아무도 몰라요? 어, 이걸 몰라요? 이걸, 아! 주황팀에서 블루팀 침대 파괴 성공! 이게 무슨 일이야! 침대 부시고 있는데 아무도 안 막았어요! Damn! 자, 이렇게 되면은 블루팀 비상! 죽으면 안 살아나요? 아이고, 한 명 낙사띠. 죽으면 안 살아납니다. 비상, 비상! 자, 이러면 주황팀 침대 잘 지켜야 돼요. 오, 비상, 비상! 자, 이 대일 싸움! 어, 이 대일 싸움! 일로와! 아, 뭐야, 둘 다, 둘 다, 둘 다, 다. <laughs> 아니, 둘 다 여기서 그냥 한 대도 못 때리고 둘 다 여기로 떨어져서 둘 다 사망하는 거 맞아? 어, 레게노인데? 좋습니다. 이분, 딸피 피가 없어요. 괜찮을까요? 자, 아, 피 회복하고 있죠? 피 회복하는 모습. 쫓아오는, 쫓아오는 블루팀. 어, 이 친구 황금사가 있어요! 주황색 황금사가 있어요! 도망가야 돼요! 주황색 황금사가 있어요. 와, fireball로 왜 앞으로 날라, 날아가는 것 봐. 고수인데 이 정도면? 아, 이렇게 해서 상대방 한 명 낙사시키고. 오, 황금사가 있었습니다. 하고 fireball로 추진력을 이용해가지고 날아가면서 때리는 모습. 오, 되게 신박했어요. 자, 그러고 또 여기 있지. 어, 여기 또 숨어있는 사람을 공격하고 있거든요. 아, 버티기 힘들어요. 아, 이제 가나요? 아, 지지. 아니, 블루팀 성공했는데 이렇게 진다고? 아이고. 아니, 부, 블루팀 성공했는데 너무 아쉽기. 자, 여기 한번 지금 티풀 중인데 살 수 있을까? 자, 이분 티풀 중이신데 살 수 있을까요? 자, 지나가고요. 아, 들켰습니다. 올라간 거 봤어요, 지금. 자, 올라간 거 봤어요, 사람들이. 자, 올라가는 거 봤고요. 아, 때리고요. 살아남을 수 있을까? 자, 네 명이나 붙었습니다. 네 명이나. 아, 글론 맞았어요. 텔펄 못 써요. 어, 잠깐만. 어, 터렛이, 터렛이 계속 때려. 아, 낙댐까지! <laughs> 낙댐까지. 누가 이상한, 저 이상한 거 쓰다 보니까. 어, 도망가나요? 살 수 있나요? 어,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테슬라들이 많은데 조심해야 되는데? 어, 구석탱이 바뀌었거든요. 여기 구석이 있거든요. 살 수 있나요?
어, 떨어지고 다시 나오고 들어가고, 아, 테슬라 맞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자, 이 친구 다시 바깥으로 나오고 싶은데 못 나와. 나, 나왔어요. 하지마 협나컷. 아, 지지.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선은 주황팀의 승리! 자, 주황팀이 창가방패에서 승리를 차지했네요. 유후! 좋았다. 블루팀의 승리였습니다. 지지.